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충북 청주와의 원정 경기가 있는 날이고 원정 버스 타기 위해서 축구센터에 왔습니다. 어, 제가 좀 빨리 왔는지 지금 차도 안 보이고 어, 팬분들도 안 보이시는데, 그런데 저보다 더 빨리 온 사람이 있습니다. 바로 홍엽입니다. 오늘 첫 원정 어떻습니까?
첫 원정이라서 좀 기대가 되고, 근데 또 청주가 또 오월 달에는 실점도 적고 상당히 상승세에 있기 때문에 약간 저희 경남은 또 약간 하향세에 있는데 이걸 어떻게 또 풀어나갈지 결과가 기대가 됩니다.
네. 사실 시즌 초에 저희가 이 대 영으로 지고 있다가 이 대 이로 비겼잖아요. 그때는 뭔가 이길 수 있겠다 그런 느낌이 왔는데 오늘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좀 마음을 좀 놓고 편안하게 응원하면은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. 또 일찍 온 이유는 저희가 또 악기를 옮겨야 되기 때문에 어, 여비랑 같이 한번 악기랑 걸개를 좀 옮기도록 해보겠습니다. 악기하고 걸개 좀 옮기라고 일찍 왔단 말이야.
악기 뭐 챙길 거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.
무슨 말이 안 되네. 회장님!
반갑다.
세 명이 맞고, 아 수빈아 먼저 가방부터 넣어라. 자리 우리 그때 맨날 불편해갖고. <laughs> 제 뒤 앞에 인천 그거 했을 때
인천?
오 나의 안산 그리너스 오오오 사무국에 쳐들어갑니다. 기자회견장으로 갑니다. 오늘 기자회견 한번 하겠습니다. 오, 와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땅, 땅. 필요 없어. 이거는 안. 라카는 이거 오늘 다 빼.
아까 저 갖다 놓고 해.
어.
어. 미리 좀 치나.
여비 그거다 이거. 저축의 옷기표다 이거. 아니면 옥스트로 옷기종. 저희 다 옮겼습니다.
생각해볼 때는 거절이잖아. 끊어주세요. 이게 좀 칩이 좀 살아있어야지. 아, 반갑다. 같이 하자. 많이 봐도 돼.
Let's get it.
바이바이. 배고파. 된장국이에요, 된장국.
자, 여러분, 예. 그러면 밥 먹고 다시 버스 타러 가봅시다. Let's get it!
자, 여기가 바로 청주시 흥덕구 수곡동이라는 곳인데 제가 이렇게 왜 잘 아냐?
네. 어떻게 아닙니까?
저희 아버지 고향이 청주 사람. 당장
저희 일단 청주에 도착했고 이제 짐을 옮기고 매표소 가서 표를 뽑도록 하겠습니다. 선수가 어?
류현우 골키퍼. 류현우 골키퍼.
아 진짜? 미안하다, 잘 모르겠다. 청주가 워낙에 응원 소리로 크고 잘하는 걸로 유명해서 아 좀 걱정됩니다. 저번 저희 홈에서도 소리가 엄청 컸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도 오늘 일당백으로 열심히 한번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짐 놔두고 저희는 표를 끊으러 갑니다.
비는 우리를 막을 수 없다.
왜? 비는 우리 열정을 끼어붓는 기름이니까. 어, 티켓박스 보입니다. 아, 이럴 때 축덕 카드로 바로 반값 때리겠습니다. 나는 알고 있었는데.
아, 진짜요?
실컷 반값 자랑했다가 <laughs> 횟수 제한으로 정가로 냈습니다. 역시 모든 건 정가로 줘야죠. 좀 아쉬운 게 청주 보니까 원정 자유석이 만 오천 원이고 그냥 자유석 일반 자유석인가? 그거는 만 원이었는데 그냥 결론은 원정석은 다 만 오천 원 내라는 건데 어, 너무 비쌉니다.
만 원.
이거 좀 싸게 싸게 합시다, 청주님들. 아, 힘듭니다. 힘들어. 안녕하세요.
제가 일로 가야 될 거야.
우리가
네.
종합운동장 치고는 제법 가까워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악기를 좀 세팅하고 어디서 서포팅할지 좀 자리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지금 무슨 작업을 하고 계시죠?
예, 손이 하도 까져가지고 테이핑을 해서 물질 안 잡히게 하고 있습니다.
아, 아 이렇게 많이 감았습니다.
생각보다 많이 까지더라고요.
어, 멋진 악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충북 청주와의 대결 몇 대 몇 예상하십니까?
네. 이 대 일 충북청주 승 예상합니다.
누가 골 넣을 것 같나요?
모르죠. 어쨌든 저희가 이 대 일로 집니다. 아니네.
시간 없어. 갔다 올 시간 없어요. 잘 들려? 잘 들려? 너무 많이 가는 거 아이가?
지금 비가 많이 오는데 어, 뭐 비 맞으면서 어, 선수들을 열심히 응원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몇 대 몇입니까?
오늘 저 조심스럽게 삼 대 일 예상합니다.
경남 삼입니까?
<laughs> 경남 삼입니다.
네, 지금 선발 선수도 좀 많이 바뀌어서 어, 그 선수들이 좀 더 이제 기회다 싶어서 열정적으로 하면은 지금 분위기가 좀 안 좋더라도 충분히 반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.
맞죠? 경남 파이팅!
파이팅! 자, 여러분, 저희의 첫 번째 골이 나왔습니다. 글레이손 같이 외쳐보겠습니다. 글레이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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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레이손!
너를 너를 사랑해. 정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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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! 오! 왜? 아이고!
아, 형 그만해. 혁진이 형 진짜.
나의 자존심 경남 만세.
경
충북 청주에프씨와
다시 한번 후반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전반전 어떻게 보셨습니까?
선취골을 넣었는데 좀 밀리다가 전반 후반에 다시 주도를 잡아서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.
큰 박수로 환영!
벼락 같은 골에 소리를 지르지 못했다.
우리 피엔엔지 다 함께 박수를 바랍니다.
예!
끝났네.
끝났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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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이렇게 업보를 쌓는 거지.
내년 가자.
아, 후반을 위하여!
아,
오늘 좀 빡세게 하니까 삼 도 올라갑니다.
이두는 아직.
아, 예.
자, 원기준 아니고 원기총입니다.
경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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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. 승리 우리의 영광 너와 함께 승리의 축배를 들이라. 갑자기 비가 많이 오네.
청주의 눈물을 제가 마시겠습니다.
슛! 어? 이라기야! 가자! 아! 아! 왜 다 피해? 모란징이야! 모란징이야! 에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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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나이스! 와우! 와, 심판 너무한 거 아이가? 할 수 있다 경남! 할 수 있다 경남! 할 수 있다 경남!
이겼다. 이겼다. 이겼다.
다들 어깨 동무 해주세요. 옆에 분.
군대 가지 마. 아, 감사합니다.
멀리 한번. 멀리 한번. 자, 오랜만에 승리하고 집으로 가보겠습니다. Let's go. 옷기표. 어, 지금 중간에 휴게소 한번 들렀다가 다시 창원으로 갑니다.
창원에 도착했고 열 시에 나와서 정확히 열두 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. 어, 다행히 이 대 영으로 이겼고 간만에 어, 시즌 초에 나왔던 그 좋은 경기력이 나와서 기분 좋게 승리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 주는 천안이고요. 어, 다음에 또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좋은 밤 되십시오. 좋아요, 구독.